중공군은 스탈린 사망과 휴전 불응 시 원자탄 사용도 불사하겠다는 미국의 경고에 정책 노선을 바꾸게 됩니다. 그러나 소강기를 틈타 대미전쟁에서 이겼다는 선전 재료를 얻기 위해 국지적인 공세를 계획합니다. 실제로 1953년 초 중공군은 후방에 있던 예비병력을 전방으로 추진시키고 포병 및 기갑부대를 중심 깊게 배치하는 등 전형적인 공격징후를 나타냈습니다. 이 무렵 부대 배치는 한국군이 남쪽 전선의 3분의 2를, 중공군이 북쪽 전선의 4분의 3을 담당하고 있었으므로 대부분이 한국군과 중공군 간의 전투였습니다. 5월 중순 땅이 굳자 중공군이 감행한 대대급 공격은 18회가 넘어서고 서부전선에서 터키 여단의 네바다 전초를 비롯하여 중부전선에서 국군 제8사단 마제영 고지와 난초고지, 국군 제5사단 지역의 M1 능선 전초를, 그리고 동부전선에서 국군 제5사단의 351 고지와 국군 제12사단 지역의 812 고지를 중공군이 점령하였습니다. 6월 초가 되자 미 제8군 정보장교는 중공군이 머지않아 대공세를 취할 것이라는 것을 알아냅니다. 5월에 감행했던 전초진지에 대한 공격은 국군 및 유엔군의 주저항선을 공격하기 위한 사전 공격이었던 것입니다. 6월 8일 판문점 휴전회담에서 포로 교환에 관한 합의 성명이 이루어지며 휴전이 임박하자 중공군은 세 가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최대 규모의 병력을 투입한 최후 공세를 준비합니다. 첫째, 전 세계에 그들이 한국 전쟁에서 승리하였다는 것을 과시하고, 둘째, 그동안 집요하게 휴전을 반대해온 한국 정부를 더 이상 휴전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압력을 가하며, 셋째, 그들 지역으로 돌출된 금성돌출부를 제거하여 전술적인 이득을 취한다. 그리고 그들은 최후 공세 개시를 공격 종료 시간과 휴전 발효 시간이 거의 같도록 산정하여 결정합니다. 미국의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그곳에서 전쟁을 해야 한다면 그 전쟁은 아시아인 대 아시아인의 전쟁이 되도록 해야 하고 우리는 자유진영 측을 원조하는 것으로 그쳐야 한다 라고 말하며 한국전쟁의 국지화를 강조했습니다. 유엔군 사령관 클라크 대장은 회고록에서 나는 승리를 쟁취할 권한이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군사적 지원을 받지 못했다. 나는 휴전을 조속히 실현하도록 모든 노력을 경주하라는 훈령을 받고 있었다 라고 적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군 사단들도 방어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교과서적인 방어에만 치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화 금성천에서는 북한군이나 국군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열세인 중공군과 초강대국 미군과의 대립 끝에 중국이 미국을 극복하고 미국은 중국의 실력을 인정하게 되는 이야기로 흘러갑니다. 하지만 사실은 이와 다릅니다. 앞서 설명한 것과 같이 이 무렵 부대 배치는 한국군이 남쪽 전선의 3분의 2를, 중공군이 북쪽 전선의 4분의 3을 담당하고 있었으므로 거의 대부분이 한국군과 중공군 간의 전투였습니다. 이는 실제 병력 구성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국군 및 유엔군은 총병력 약 76만 명 중 국군 48만 9천 명, 유엔군 27만 8천 명의 구성이었고, 공산군은 총병력 112만 명 중 북한군 33만 8천 명, 중공군 78만 2천 명의 구성이었습니다. 중공군 대공세의 성과 또한 미비했습니다. 7월 13일부터 8일간 계속된 마지막 공세에서 중공군은 최대 9km를 남진하면서 6만 6천여 명의 사상자를 내는 대가를 치렀습니다. 오히려 7월 16일 중공군 대공세를 저지한 국군 제2군단이 즉각 반격으로 전환하여 7월 19일까지 금성천, 북한강선 이남 지역을 탈환하고 북한으로의 반격을 시도하였으나 7월 20일 휴전 문제를 고려한 미 제8군 사령관의 공격 중지 명령으로 그 이상의 반격이 중지됩니다. 당시 중공군은 제공권을 장악한 유엔 공권과 포병의 끊임없는 폭격과 포격으로 보급 수송에 심한 제한을 받고 있었으므로 휴전협정이 아니었다면 국군의 승리가 확실했습니다. 한국전쟁은 해외에서 조선전쟁, 코리안 워로 불리며 대만과 홍콩 같은 중화권에서도 조선전쟁이라고 부릅니다. 한국전쟁의 당사자이자 최대 희생자인 남북을 무시하고 북한의 남침을 지원하여 남한을 침략했던 중국이 자신의 참전을 정당화하기 위한 항미원조라는 용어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매우 불쾌합니다. 중국 공산당 선전을 위해 역사를 왜곡하고 대한민국과 국군을 능멸하는 행위가 더 이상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끝으로 금성지구 전투 참전용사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립니다. 1993년 6월 국방과 기술에서 휴전 40년 특별 인터뷰로 금성지구 전투 참전용사 양회숙 씨와의 대화를 다루고 있습니다. 1950년 7월 학도병으로 자원 입대 후 같은 해 10월 부산 하사관 학교에 입교하여 전선에 투입된 그는 분대장으로 수색대에 복무하였습니다. 얼마 후 금성지구 전투에 참전하였는데 전상을 입고 명예제대를 하게 됩니다.
전상의 후유증으로 보훈병원에서 주 1회씩 링거를 맞고 진통제를 비상용으로 항상 비치해둬야 하는 후유증과 평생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경제가 하루빨리 활성화되어 서민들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피길 바란다는 말을 덧붙이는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평화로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평화로운 대한민국을 지켜주신 순국선열과 참전용사들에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사함을 전합니다. 끝으로 지금의 상식으로는 선뜻 이해하기 어려운 많은 국가들의 너무나 감사한 참전이 있었습니다. 멀고 먼 대한민국에서 우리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 싸워줬던 참전국 모두 감사드립니다.